사자의 포효로 법을 표현하는 이유는 사자가 크게 울음소리를 내면 모든 동물들이 숨을 죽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자 이외의 모든 동물들은 뭐냐? 분별망상을 얘기하는 거죠. 그럼 사자의 울음소리는 법을 얘기하는 겁니다. 법은 깨달음이라고 하는 이거는 중생의 분별망상과 양립할 수가 없어요. 법이다 그러면 이 법 하나가 온 우주를 뒤덮고 있는 거고, 분별이다 그러면 분별 하나가 온 우주를 뒤집는 거지, 반은 법이고 반은 분별이다 이런 일은 없습니다. 실제로 사자의 울음소리처럼 우렁차고 크냐 적냐 이런 걸 얘기하는 게 아니고, 아무리 작은 목소리로 얘기하더라도 이 진실이면 분별망상이 다 죽어버리는 거고, 목소리가 없다 하더라도 스스로 이 일이면 소리 없이, 울음소리 없이 모든 분별망상을 다 죽여버리는 겁니다.